경우의 수 7강 조합 보충 문제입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다음 연립방정식을 만족하는 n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보세요. 우선 두 개의 등식이 있는데요. 첫 번째 등식 갖고 r부터 해결하려고 그러겠죠. 그래서 대부분 학생들이 이제 r-1이랑 이제 8하고 8이 같으니까요. 그 다음 3r 플러스 1이랑 같다 이렇게 등식을 둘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r이 음수가 나오는 모순이 일어납니다. R이 음수 나오면 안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더 설명하지 않아도 알겠죠, 여러분? 그래서 R이 음수가 나오기 때문에 이건 안 되겠구나 해서 우리는 두 번째 조합에 관계되는 공식 배웠거든요. N combination R은 N combination N-R이랑 같다 그런 뜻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거 다 배웠던 내용이란 말이에요. 예를 한번 들어보면 15 combination 10은 말이죠. 자, 15 combination 5랑 같은 거예요. 자, 요거랑 요거랑 합쳐서 요 n이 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죠. 요거랑 요거랑 합쳐서 지금 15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녀석을 합쳐서 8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r-1 플러스 3r 플러스 1은 8이다 해서 여기서 r을 끌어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r의 값은 2가 나옴을 알 수 있다. 그런 얘기죠. 그럼 R2를 집어넣으면 n combination이죠. 그 다음에 플러스 n combination 3이죠. 그 다음에 자 2 곱하기 자 2n combination 1이 되는군요. 근데 여러분 알겠지만 2n combination 1은 그냥 2n으로 바로 쓰면 되잖아요. 그죠? 5 combination 1, 5개 중에 하나 뽑는 거 그냥 5가지 아닙니까? 그죠? 6 combination 1, 6, 뭐 이런 식으로 되니까 이건 뭐 공식 적용할 필요 없이 바로 2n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자 한번 거치겠습니다. 자, n permutation이 바로 직접 써도 좋은데 한번 공식 거쳐 볼게요. 자, 이렇게 훈련도 할 겸 이렇게 되고 2 곱하기 2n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2 factorial이란 2고요. 그 다음에 n, n-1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3 곱하기 2 곱하기 1은 6이죠. 그래서 n, n-1, 그죠? n-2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4n이 되는군요. 그러면 여기서 뭐 n은 자연수니까 이렇게 나누고 양변에 6을 곱하겠습니다. 6을 곱하면 자 여기다 6을 곱하면 3n-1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6을 곱하면 n-1 그죠? n-2 이렇게 되고 자 이거는 24가 되는군요.
그럼 여러분 이제 2차 방정식 풀면 되죠. 3n-3, 그죠? 그 다음 플러스 요거 전개하면 되죠. n제곱 마이너스 3n 플러스 2 이퀄 24 이렇게 되고요. 자, 이렇게 멋지게 떨어지고 그 다음에 n제곱 마이너스 25 이퀄 0 돼서 n은 자연수가 답이니까 5가 답이 된다는 것을 방정식, 자, 굳이 인수분해 하지 않더라도 쉽게 끌어낼 수 있을 거예요. 자, 조합에 관계되는 공식들을 활용한 문제였습니다. 간단한 문제였죠? 자, 이제 두 번째 문제 확인 들어갑니다. Xi가 2 또는 마이너스 1의 값을 갖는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자, 이 i는 1에서 9까지. 자, 이들이 가질 수 있는 값은 2 또는 마이너스 1 이외에는 다른 값을 갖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자, 그럴 때, 자, 이 방정식의 해의 개수를 구하라 그런 얘기네요. 그러면 2가 도대체 몇 개 있을까? 우리가 한번 더 보죠. A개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 B개 있다 이렇게 두고, 자, 몇 개 있는지 우리가 이제 방정식을 세워야 되겠죠. 자, 그러면 A 플러스 B는 9입니다. 그죠? 9개란 말이에요, 전부. 그렇습니까? 그래서 A 플러스 B는 9고요. 그 다음에 이들을 다 합한 거, 이것이 제로가 되니까요. 자, 2 곱하기 A 플러스 마이너스 1 곱하기 B, 이것은 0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연립방정식으로 A, B 값을 낼 수가 있겠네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 A 플러스 B는 9고요. 그 다음에 2A 마이너스 B는 0 이렇게 되니까요. 자, A 값은 3이 나오고 B 값은 6이 나와서 아주 가볍게 A, B를 구하는 데 성공하게 돼요. 2가 몇 개 있냐면 3개 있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1이 몇 개 있냐면 6개가 있다. 이렇게 이제 추정해 볼 수 있다. 그런 얘기죠. 그러면 해의 개수가 도대체 몇 개 나오느냐 그런 얘기인데, 지금 x1에서 x2 쭉 해서 x9까지 있는데 이들 중에서 2가 몇 개 있냐면 3개 있거든요. 그러니까 9개 중에서 자, 몇 개를 뽑을까요? 3개를 뽑는 거예요. 3개를 뽑아서 그것을 2로 하고 나머지 6개는 마이너스 1로 한다. 이거 뭐 곱하기 1 하나만 하죠. 뭐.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요거 계산을 해주시면 그냥 답이 되는 거예요. 또는 선생님 저는 다르게 생각할래요. 자, 이 9개 중에서 저는 6개를 뽑아서 그것을 마이너스 1로 할래요? 그거 곱하기 1 아니에요? 한 가지뿐이 더 있습니까? 그 다음에 자, 나머지 3개는 2로 하겠어요. 괜찮습니다. 이것도 역시 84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자, 우리가 조합에서 공식을 배웠죠? N combination R은 N combination N-R이랑 같다. 이거 배웠기 때문에 이렇게 푸셔도 이렇게 푸셔도 답은 똑같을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우리가 해의 개수를 가볍게 구해낼 수 있겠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84개죠? 84개의 해를 우리가 쭉 나열해 주시면 돼요. 무슨 말 잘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두 번째 문제 또 완벽하게 만나봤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문제 건너가겠습니다. 생활 속에 수학의 소재가 걸려있는 문제죠. 어느 파티에서 남자들은 그의 배우자를 제외한 모든 사람과 악수를 하였고, 자, 첫 번째 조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자들끼리는 악수를 하지 않았다. 두 번째 조건이 있습니다. 자, 13쌍의 부부가 파티에 참석했을 때 13쌍이니까요. 26명이에요, 총. 그죠? 그래서 여러분 26명. 자, 이 참석한 26명이 나눈 악수의 총 횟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이 두 개의 조건이 없다면 참석한 26명이 나눈 악수의 총 횟수는 조합의 수만큼 있어요. 아주 간단하죠. 자, 26 combination 2, 그죠? 두 명을 뽑아가지고 서로 악수하는 경우 수는 한 가지니까 곱하나 마나죠. 요만큼 우리가 악수의 총 횟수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이게 답이 아니에요. 두 개의 조건이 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사건이 복잡하면, 그죠? 우리가 여사건을 활용하면 좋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여사건을 활용하면 좋다고 여러 번 강조를 했죠. 이 남아있는 사건, 여사건을 활용하면 좋다. 자, 전체 악수의 총 횟수는 26 combination 2인데, 자, 출제자가 원하는 것은, 자, 요 경우수인데, 자, 전체 경우수에서 빼줘야 될 것이 있어요. 자, 배우자끼리 악수 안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 배우자끼리 악수하는 거는 13가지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13가지를 빼줘야 됩니다. 그죠? 이거 빼줘야 되고, 악수의 총 횟수 중에서 배우자끼리 악수하는 경우 13가지 빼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자끼리 악수를 하지 않았다 그랬으니까 여자끼리 악수하는 경우수를 빼줘야 돼요.
그럼 답이 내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자끼리 악수하는 경우는 여자는 지금 13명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13명 중에서 2명을 뽑아서 서로 악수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아하, 이걸 빼주면 되겠구나. 이렇게 우리가 인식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답은 26 combination 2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13 combination 2 이렇게 해서 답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요거 계산하면 234 이렇게 가지수가 나오니까 시간 맞춰주는 대로 자, 조합 계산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활 속 수학의 소재가 걸려있는 문제죠. 역시 마지막 문제도 3개의 증권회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3개의 통신회사, 그 다음에 4개의 자, 지금 건설회사 이렇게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렇게 자, 있습니다. 근데 증권, 통신, 건설 업종별로 적어도 하나는 선택을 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잘 아시겠죠? 그런데 4개 회사의 입사 원서를 내야 되니까 어느 한, 자, 우리가 업종이 중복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선 우리가 다음과 같이 생각을 해야죠. 우리말로 한번 생각해 보죠. 업체를 선정해서 원서를 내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자, 보세요. 겹치는 게 있으니까 우선 첫 번째 증권을 두 군데 뽑고, 그 다음에 통신을 하나 뽑고, 건설을 하나 뽑아서 그리고 원서를 내면 되는 거죠. 그죠? 자, 이거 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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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원서 낸다. 다 곱의 법칙이 되겠고요. 또는 하니까 이건 합의 법칙 되겠죠? 자, 이번에는 증권 하나, 그 다음에 통신 두 군데, 그죠? 그 다음에 건설 한 군데 이렇게 뽑아서 원서를 내는 거죠. 여기서는 합의 법칙, 그죠? 이쪽에서는 곱의 법칙 여러분 이해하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증권 한 군데를 뽑고, 그 다음에 통신 한 군데를 뽑고, 건설 두 군데를 뽑아서 원서를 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를 합해주면 돼요. 합의 법칙, 곱의 법칙이 또 한번 활용이 되네요. 그러면 증권 두 개를 뽑는 방법은 세 개 중에 두 개를 뽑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뽑아서 그냥 원서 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뽑고, 그리고 그 다음에 자, 세 개 중에서 하나 뽑으면 되죠. 그 다음에 4 combination 1 하고, 그리고 원서 내는 건 한 가지죠. 뭐 그냥 원서를 내면 되는 거니까. 무슨 말인지 잘 아시겠죠? 그래서 이건 사실 곱할 필요 없겠어요. 그죠? 자, 두 번째 한번 갈까요? 이번에는 증권에서 하나를 선정을 해요. 그리고 통신에서 두 군데를 자, 뽑고, 그 다음에 건설에서 하나를 뽑으면 되겠죠? 그리고 원서를 그냥 내면 되는 거죠. 뭐.
그죠? 그래서 여러분 1은 앞으로 곱하지 않겠습니다. 자, 마지막에는 자, 이번에는 증권을 하나 뽑고 통신도 하나 뽑고요. 그 다음에 건설을 두 군데 뽑아서 자, 원서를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썼네요. 자, 어쨌든 이 일은 자, 우리가 머릿속에 담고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거나 이렇거나 이렇거나니까 자, 이 세 경우수를 보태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걸 계산하면 얼마 나오냐면요. 요거는 우리 3이고요. 요것도 3이고 9가 되고 4. 그래서 36이 돼요. 그래서 요거 36이고요. 요것도 36에 계산하나 마나. 그 다음에 요거 계산은 얼마가 나오냐면 54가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 54 계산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 3이고 3이니까 9고, 그 다음에 이 4 combination 2는 2 factorial에 4 곱하기 3 하면 되니까 6이 되거든요. 그래서 6, 9, 54 이렇게 해서 간단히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우수 36, 36, 그죠? 54 이렇게 해서 126가지로 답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활 속에 조합이 응용되고 있는 거, 그 다음 합의 법칙과 고의 법칙이 다시 한번 또 위력을 발휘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네요. 자, 이번 강 조합에서 부족했던 보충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조합을 한번 다시 한번 리뷰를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6강, 7강은 조합을 배웠죠? 그래서 여러분 조합을 다시 한번 복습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택할 때 순서를 생각하지 않는 거죠. 순서를 생각하지 않는 R개 쌍을 n개에서 R개를 택하는 조합의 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자, 순열에 의존해서 이제 이 계산을 하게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이건 다시 R factorial에 n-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 이렇게 된다고 다 배웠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합에 관계되는 공식, 처음에 뭐 다뤘죠? N combination 0는 1이에요 하고 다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n combination R은 n combination n-r이랑 같다. 자, 많이 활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n-1 combination R-1 플러스 n-1 combination R은 n combination R이랑 같다. 요것도 우리가 다뤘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요번에 또 마지막으로 한번 또 얘기할 것은 뭘까요, 여러분? 다음을 다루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여기 앞에 K가 있고요. 그 다음에 N combination K 이렇게 될 때예요.
자, 이거 어떻게 되죠? 이거는 자, n이 앞에 나오면서 n-1 combination k-1이랑 같아요 하고 이미 다 증명해서 머릿속에 담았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합에 관계되는 공식은 자, 4개, 뭐 5개, 6개로 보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6개를 머릿속에 담고 자, 조합 문제에서 활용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조합에 관계되는 문제를 자, 살펴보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조편성하는 경우수를 배울 텐데요. 자, 8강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건강한 모습으로 8강에서 만나죠.